만능 방탄소년단 진, 육각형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스타 일 위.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진이 다재다능 육각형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스타 일 위로 선정됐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다재다능 육각형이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스타는 설문에서 진은 총 투표수 구만 사천삼백이십팔 표 중 삼만 이천백팔십일 표, 투표율 약 삼십사 퍼센트를 획득하며 일 위에 올랐다. 이 위는 이만 팔천구백삼십육 표, 투표율 약 삼십일 퍼센트를 획득한 송가인이 차지했다. 뒤를 이어 방탄소년단 정국 이만 구백십일 표, 박지현 육천삼백오십일 표, 김희재 이천칠십칠 표, 트와이스 지오 천백이 표, 아이유 육백팔십일 표, 박우진 사백삼십사 표, 위너 이승훈 삼백구십이 표, 수지 삼백삼십팔 표, 뉴진스 민지 이백삼십삼 표, 동방신기 유노윤호 백구십칠 표, 세븐틴 호시 백오십구 표, 여자 아이들 소연 백십팔 표, 에스파 카리나 팔십육 표, 블랙핑크 지수 팔십일 표, 스테이시 신 삼십칠 표, 아이브 장원영 이십오 표, 있지 유나 이십사 표, 르세라핌 은채 이십사 표 순으로 집계됐다. 설문조사의 결과는 아이돌 차트 폴 메뉴에서 확인 가능하다. 현재 직장 동료로 매일 만나고 싶은 스타는? 이란 주제로 설문이 진행 중이다.